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달호TV의 조달호입니다. 아주 먼 곳에 왔습니다. 제가 이게 남쪽에 땅끝 쪽에 가까운 보성 벌교라는 곳에 왔는데, 아주 대단한 그 선배님 스승 두 분의 안내로 무조건 내려와라. 그래서 제가 어디로 KTX 타고 새벽에 왔냐면, 역천자는 망하고 순천자는 흥한다는 순천에 왔습니다. 순천에 왔더니 갑자기 꼬막 먹으러 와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 대단한 곳, 소위 태백산맥의 그 진원지였던 그 태백산맥 소설의 진원지였던 이 백두대간의 끄트머리에 있는 그 어느 큰 집에서 그 무당과의 그 사랑 이야기도 듣고, 초월? 소환가, 그리고 꼬막도 먹고, 그리고 천재적인 음악가를 오늘 제가 만났습니다. 채동선이라고 하는 그 일제 강점기에 위대한 작곡가가 있었는데, 그 작곡가의 생가도 가고, 채동선의 그 공연 악당도 가보고, 무덤도, 오늘 그 무덤이 와서 두 분의 선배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조달호가 간다 101탄은 전에 소개한 바 있는 우리 김종호, 우리 계룡산의 천재적인 도인, 양도천의 수제자, 그리고 그 형님이 정말 받들어 모시는 1937년생, 저보다 16살이 많으신 대단한 분이 또 있습니다. 제가 우리 김종호 선배님 소개하고 그 다음에 소개하기로 했는데, 오늘 저 만주에서 태어나셔서 제 고향인 예산에도 성장하시고 스님 활동도 하시고 한민족의 미래를 가장 걱정하고, 전에 내려오셨던 북한의 황장엽 어르신이 아, 선생님이 여기 계십니까 하고 찾아뵐 정도로 위대한 인물입니다. 우리 임중산 선생님 계십니다. 선생님, 자기소개 조금만 해주시면. <laughs> 잠깐 여기 좀 보셔요.
예, 나는 우리 민족이 예, 공손사후
예. 예. 예.
인천 김성수 선생 공선사후 공을 앞세우고
예. 예.
사적인 건 뒤로 한다.
자, 증사님, 저기 임중산 선생님 잠깐만 일어나시면 어떨까?
예, 선진국이 한국이라는 것을 예.
우리 형님하고 옆에 좀 앉으시면 앉아보세요. 우리 그 천재적인 음악가 채동선 선생님이 오늘 저한테 막 울면서 이렇게 귀한 분이 오셨냐고 너무 환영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선생님 모시고 제가 조달호가 간다 101, 101.
100 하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남자가 101, 111이면 여자가 101 아닙니까? 그럼 요 앞에서 작곡가 채동선 선생님 그리고 부인 이소란 씨 묘에서 두 분에게 노래를 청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형님 먼저 하시지 말고 우리 임중산 선생님 먼저 노래 한 곡 부탁하고, 예, 두 번째 우리 채동선 님의 노래를 형님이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채동선 선생의 원곡은 김종우 선생이 가지고 있어요.
예, 좀 이따 하도록 하고 그 천거
그 뒤에 것을 축약시킨 게 이제 내가 보는
예,
채동
잠깐 선배님, 저 임중산 선생님 제 노래 제목 좀 크게 부용산.
부용산. 부용산 오리길.
우리 천재적인 그리고 명석하고 현재 제가 72살이니까 저보다 16살이 많으니까 금년에 88세 맞죠?
네, 네, 네.
미수이신 위대한 예술가이고 역사가이고 문화자이고 미래를 보시는 훌륭한 선생님으로서
네.
노래 한번 듣겠습니다. 임중산 선생님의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용산
부용산. 예, 예. 원곡은 김종우 선생께 원곡인데 그걸 약술해 가지고 뒤에 부른 부용산 노래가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원곡이고, 예, 예, 제목이 부용산,
부용산 오리길.
부용산 오리길을 먼저 임중산 선생님께서 부르지.
예, 오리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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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박수 한번 쳐주면 어떨까, 선생님? 예, 임중산 선생님 부용산 오리길 화이팅!
예. 부용산 오리길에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예, 좋습니다.
솔밭 사이사이로 회오리 바람 타고 간다는 말 한마디 없이 너만 가고 말았구나. 피어나지 못한 채로 병든 장미는 시들어 지고 부용산 허리 위에 하늘만 푸르러 푸르러
예. 부용산 오리길을 우리 정말 민족의 미래와 과거를 통틀어서 걱정하고 고민하고 계신 우리의 스승이신 임중산 선생님께서 해주셨고, 이번에는 우리 형님이 받겠습니다. 예. 천재적인 도인. 예.
채동선 씨가 오케스트라, 아니 오스트리아 오케스트라 콘닥을 하면서 고향을 그리면서 부르는 노래 부르겠습니다.
예. 아하. 예.
고향에 고향에 돌아와도
예.
그리던 고향은 아니료. 그 어느 산모퉁 길이에 어여쁜 님 날 기다려 상콩이 알을 품고 구구대며 뻐꾸기 제철에 울어대는 뻐꾹 뻐꾹
뻐꾹 뻐꾹 뻐꾹
뻐꾹 뻐꾹
뻐꾹 뻐꾹.
나의 옛 고향은 어디던가 나의 옛사랑은 그 어딘가.
이게 원곡이요.
예.
그리워 그리워 돌아와도 그리던 내 님은 아니배네.
원곡이구나.
상콩이 알을 품고 구구대며 산부엉이 울음애를 끊는 나의 옛 고향은 어디던가 나의
나의 옛 사랑은 그댄가.
옛 사랑은 그 어딘가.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에 이 애국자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문화예술가도 많고 해방 우리 일제 압박 시절에 있었던 많은 분들도 계신데, 우리가 안익태라든가 많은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수원도 있고, 예. 근데 우리 젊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위대한 작곡가, 음악가가 채동선 선생이십니다. 이곳은 여러분 보성하면 차밭밖에 잘 모르는 경우인데, 젊은 사람들은 이곳은 남남 갈심이 극심했던 태백산맥의 그 핵심적인 지역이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이 앞에서 우와 좌가 많이 돌아가시고 피비린내 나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해원상생, 원한을 품고 함께 가는 민족의 대역사 앞에서 우리 두 선배님을 모시고 해원상생 음악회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런 사업의 일환으로 첫 번째 청와대 뒷산 백악산에다가 솟대를 세우고, 그 다음에 광주에서 무등산에서 생명의 음악제, 우리 선배님께서 작곡하신 무등산 아낙의 노래 같은 걸 해서 5.18에서 11월 3일까지 광주를 살리는 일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형님이 여기로 오시자 그랬어요. 아, 음악을 여기서부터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피비린내 나는 전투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는 1만 년의 역사 속에서 가장 동족상잔의 비극을 갖고 있는 아주 비참한 민족입니다. 1945년부터 48년까지 남남 갈등이 극심하다가 48년 이승만 대통령이 생기자 갑자기 2년 만에 전쟁이 터져서 이 나라가 잿더미, 아니 피비린내 난 전쟁 속에서 저쪽에 있었던 사람이, 황해도 사람이 부산으로 피난 가가지고 보리밭이라는 노래를 만들기도 하고 아직도 그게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구상에 제일 못 사는 나라에서 이제 세계에서 지금 7등이다 6등이다 이러고 있는데 이 갈등을 해결하지 않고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남남 갈등, 그 민족의 처절한 그 핍박기에 채동선 선생이 했던 그런 위대한 음악이 다시 피어나서 한민족이 해원상생 세계 중심으로 가는 그 진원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노래를 부르신 두 분께서 마지막으로 슬로건 같은 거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철따라 핀 진달래 산을 덮고 산뽕이 울음해를 끊는 나의 고향은 어디던가, 나의 옛사랑은 그 어딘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일제시대 때 오케스트라, 오스트리아 오케스트라 콘닥을 하신 채동선 선생님 묘소에 와서 그분이 고향을 그리우면서 작사 작곡했던 망향이라는 노래를 제가 불렀습니다.
그렇죠. 망향. 예.
여기서 좀 올라가면 부용산 오리길을 작사한 박아묵의 묘소로 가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내가 아까 축약한 것은 앞에 푸르러 푸르러는 현실을 말한 거고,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그 다음에 하늘만 푸르러 푸르러 하는 것은 허무하구나 허무하구나를 노래한 겁니다.
자, 예, 마지막으로 우리 임주환 선생님 한 말씀 더 해주십시오. 예. 예. 현재. 예.
예, 그런 데서 그거 그 나중 노래와 앞에 노래를 잘 소화를 시켜야 돼.
예. 존경하는 임중산 선생님, 이제 나라가 많이 어렵고 힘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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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에 현실적으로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하는 거와 그 마지막 하늘만 푸르러 푸르러 참으로 허무하구나 허무하구나를 통곡한 노래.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선생님 잠깐만요. 제 말씀을 들어주시고 마지막 지금 나라가 세계에서 이제 중심 나라로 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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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도 중국도 소련도 러시아도 다 엉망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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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이 세계의 중심국이 돼서 우리 선조들이 말하던 상등국이 돼서 우리가 미국과 중국의 싸움도 말리고 세계의 으뜸으로 가야 되는데,
예, 예. 그래, 그래. 이제는 완전한 자주 독립, 응?
예, 그런 면에서,
예, 거기를 우리가 겨냥해보자.
예, 그런 의미에서 임중산 선생님께서 가깝게는 우리 정치인이나 언론인, 교육 여기 좀 봐주십시오.
예, 예, 예,
그리고 한국 사람, 그리고 전 세계 펼쳐 있는 우리 한민족이 요녕성, 길림성, 흑룡강성, 연해주 해서 2억 1천만이 있습니다.
예, 그럼,
이 한민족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서 저는 서신행 장관이 출생지가
자, 여기 쳐다보시고, 예. 간단하게 여기 쳐다보시고, 예.
순천이라는 얘기를 듣고 벌교하고 순천은 바로 거기서 거기였구나.
예. 예.
아, 그리고 문병호 장군을
여기를 쳐다보시고, 여기 쳐다보시고, 예, 예, 예.
한국에 지금 인물들이 나오고 있다.
예.
그래서 나는 이제 아울르자, 한 마음으로 돌아가자.
아울러자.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한 자주적 평화 통일을 이룩하자.
감사합니다.
그것이 소망입니다.
감사합니다.
더 바라지 않습니다.
저기 만주에서 <laughs> 예,
예, 한국의 평화 통일, 자주적 평화 통일이 만국 평화다.
예, 임중산 선생님 만주에서 내려오셔서 88년 동안 무수히 많은 걸 보셨는데, 예,
그거를 끝마치겠어요. 예, 예, 할아버지 임기진이에요. 임기진 씨는 공선사후 자기 재산을 다 저 봉황각에다 백마지기 땅을 갖다가, 그리고 외놈들이 그걸 갖다 10분의 1로 줄여서 전부 보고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아시는 분이 안산에 지금 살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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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영길. 예, 내가 다시 또 소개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긴 얘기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 우리 임중산 선생님의 염원, 그리고 평생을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우리 김정호 목사님 이런 뜻, 그리고 저하고 셋이, 한 분은 88살, 한 분은 저는 72살, 저 형님은 76살, 예, 우리 힘을 합치고 우리 후배들과 더불어 우리 채동선 작곡가의 염원, 그것이 곧 한민족의 통일이고 세계의 통일이며 인류를 구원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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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한국의 자주 평화 통일.
꼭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와야 돼요.
예.
예.
문화로 세계로 미래로 세계 중심으로 가는 대한민국의 길목에서 조달호가 간다 101탄은 천재적인 작곡가 53세로 요절한 채동선 민족 작곡가 음악가 앞에서 묘 앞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가자 세계로! 고맙습니다.